인간적인 비주얼. 아니 너무 심한데? 이걸로는 못 찍겠어. Full day of eating. 이렇게 얼굴 좀 내려야겠다. 킹유진입니다. Full day of eating. 오늘은 아니 첫 끼 뭐냐면 랭킹닭컴 홍두깨살로 만든 불고기 엄마 특제 이거 한 팩 정도 되고요. 그리고 밥 한 햇반 하나 반 정도 분량 300에서 350g 정도 됩니다. 도저히 얼굴이 못 볼 꼴이라 고기 남자님 각오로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 첫 수업이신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부천 사는 24살 윤호석입니다.
아, 동안이십니다.
<laughs>
네. 혹시 그 이유진 선생 있잖아요. 그 실제 인성 어떤가요?
실제 인성은 너무 sweet하신, <laughs> 네, sweet하신 선생님이시고 정말 제 롤모델입니다.
Sweet이요? 감사합니다. 아, 편집 안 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끼니로 먹을 것들은 랭킹닭컴 몬스터 볶음밥 요거랑 고구마 200g 그리고 저염 스팀 닭가슴살 요게 한 끼입니다. 요거를 얼른 일단 가지고 전자레인지를 데필게요. 냉동 상태이기 때문에
3분 30초. 3분 30초를 데펴놓고 너무 뜨거울 테니 일단 데펴놓고선 저는 다음 수업을 하고 와서 먹으면 꿀.
수업을 마치고 승현이 형이랑 은총이 형 만날 건데요. 오늘 저희가 하는 자가 도핑 검사 검사일이라 강남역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강남역에서 뵙겠습니다.
네, 도착했고 승현이 형이랑 은총이 형은 좀 이제 근처에서 카페에 계시다 오신다 해서 시간이 좀 뜨는데 지금 공복이 너무 길어서 위험해서 잠깐 코리안 페르세우스 좀 빙의 좀 하겠습니다. 정진. 버터링이랑 고구마 케이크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길거리에서 밥을 처먹고 앉았어. 정진하는 중에 형님들을 만나버렸습니다. 지금 코리안 페르세우스 빙의에서 버터링이랑 고구마 케이크 먹고 있었는데 형님들 오신 바람에 올라가서 정진해야 될 것 같아요. 정진.
네.
원장님 근데 혹시 얼굴 안 나오게 찍어야 되나요?
아니요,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초르맨 강남점 미남 원장님이십니다.
자, 최은총님 제가 결과지 드릴 거고요.
네.
예. 김승현님 지금 체중이 많이 줄으신 것 같아요.
예, 많이 줄었습니다. 오늘 더 낮게 나온 것 같은데요.
네, 다이어트 지금 대회 또 준비 중이라서.
시합이라 이제 시합 한창 나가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러면은 식단을 어떻게 조절하시는 거예요, 보통 그러면?
뭐 아니죠, 아니죠.
거의 안 드세요?
이제 저탄수화물 식단. 체중을 줄이기 위한 그냥 일반적인 방법이죠.
그런 식단은 어떤 거예요? 저도 궁금하네요.
이제 내가 그러니까 뭐 체중을 줄이는 원리는 너무 간단하잖아요. 내가 필요한 열량보다 적게 섭취하고 활동을 많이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딱 그렇게 먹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식사는 보통 식단 같은 거는 어떻게 봐요? 뭘 드세요? 밥은 탄수화물이죠.
탄수화물 안 먹지 않죠. 먹어야죠. 운동을 해야 되니까.
밥을 뭐 한 공기 정도 드세요?
더 정확하게 설명드리면, 네.
제가 궁금해서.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에 관심이
아, 이거
밥 먹으러 왔는데 형님들 사이가 좋으셔가지고 이 좁은 화장실을 두 명이서 같이 들어가셨습니다. <laughs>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아, 이거는 안 나오는 게 좋겠다. 그래도 랭킹닭컴인데 코카콜라가 나오는 건 좀.
상관없지 않아?
랭킹닭컴 코카콜라 나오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요? 경쟁사인데? 코카콜라와 경쟁하는 우리 랭킹닭컴 멋있다. 아, 근데 진짜 개맛있어. <laughs> 은총이 형 지금 저렇게 웃으시는데 맛있습니다. 강추.
너무 sweet.
승모근 운동이 아니라 엉덩이 긁기입니다.
자, 여기는
간지러워서.
은총이 형네 집입니다. 총총걸님께서 그 랭킹닭컴 신선애 홍두깨살 플러스 짜파게티 해주신다
헬스장에서 할아버지들.
저는 마구잡이로 운동을 해야 몸이 좋아지는 타입.
해가지고 기다릴 중입니다. 기다릴 중. 형들은 짜파게티 못 먹어요. 시즌이어서.
그러니까 등 운동이 맛있겠다.
아, 짜파게티 개 좋아하는데 진짜.
밥에 먹어도 맛있어.
근데 지금 저희 먹는 것도 맛있어요. 그냥 먹고 싶은 거 못 먹어서의 아쉬움이지 지금 먹는 것도 맛있어요.
한입 하시죠.
아.
이제 집에 돌아왔고 마지막 끼니를 먹기 전이고, 마지막 끼니는 이제 제가 오늘 탄수화물이랑 지방이 좀 부족해서 단백질은 많이 먹지 않고 좀만 먹으면서 밥만, 햇반 반 정도, 한 130g 정도만 먹을 생각입니다. 밥, 햇반 반 정도 양의 밥과 약간의 반찬들, 거의 반찬은 많이는 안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밥으로 엔딩, 집밥 엔딩.